안녕하세요 여러분, 정근이네 복덕방의 주정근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빌라를 보여드릴 건데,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릴 세대는 복층 세대입니다. 이 복층 세대의 분양가는 4억 6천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실입주금은 최저 실입주금으로 입주가 가능하니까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세대의 장점을 말씀을 드리면은 모든 공간들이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실사용 면적 대략 한 50평에서 55평가량 쓰고 있기 때문에 넓은 집 찾으셨던 분들에게 제격인 매물이고, 복층 층고가 워낙 잘 나와 있어서 어느 정도 세대 분리도 가능한 집입니다. 그리고 도보로 웬만한 편의시설들은 물론 버스 정류장도 도보로 누릴 수가 있고, 57번 국도가 자차 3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 57번 국도를 이용을 해서 서현, 판교, 서울로 나가시기에 굉장히 수월하니까 이쪽 생활권 가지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매물입니다. 간단한 정보는 이쯤하고 이번 복층 빌라 어떠한지 제가 영상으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전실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쪽으로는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 3연동 슬라이딩 도어와 일괄소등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제가 안으로 들어가서 거실 주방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먼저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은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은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컬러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은 헤링본 패턴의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창이 양쪽으로 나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상당히 좋고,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숲이 보이기 때문에 숲세권 좋아하신 분들은 이 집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거실 기본 옵션을 말씀드리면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 소파를 두신다고 하시면 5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트 월은 비앙코 카라라 패턴의 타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제가 이쪽 각도에서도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해당 세대는 복층 세대인데도 불구하고 1층에 방 3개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음은 주방 공간인데, 주방 동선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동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식탁은 이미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성인 4분이서 동시에 식사가 가능하고 상부장, 하부장도 여유있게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양문 개폐형 냉장고 2대 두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지금 이 옆쪽 보시면은 계단 밑 공간인데 여기도 수납 공간으로 막고 사용하시면은 조금 더 활용도 있게 주방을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면으로는 사각 싱크볼, 환기창, 3구 쿡탑, 후드 준비가 되어 있고 옆쪽에 있는 다용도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배치하셔도 되고요. 수직 배치하시고 남는 공간은 장 짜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까지도 다 보여드렸고 이제 안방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이곳이 안방이에요. 안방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넓습니다. 심지어 이 옆쪽으로는 지금 이렇게 붙박이장도 있고 정면으로는 파우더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이제 다음은 안방 욕실 공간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안방 공간도 다 보여드렸고 이제 1층에 있는 남은 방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입니다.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은 다 설치가 되어 있고 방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가구 3종 세트는 충분히 배치가 가능해요. 그리고 1층 마지막 방입니다. 그리고 공용 욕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1층 모든 공간을 다 보여드렸고 저는 이 계단을 이용을 해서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복층 같은 경우에는 층고도 굉장히 높고 이렇게 통다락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공간 분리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바닥은 전기 판넬이 들어오기 때문에 겨울철에도 이 복층을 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죽는 공간에는 이렇게 장이 짜 있어서 여기에 잔짐 보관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지금 이 안쪽으로도 공간이 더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일부는 방, 일부는 서재 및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복층 사이즈도 굉장히 잘 나와서 다양하게 활용을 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창은 양옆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 가지고 채광이라든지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이렇게 복층 공간을 다 보여드렸고 이제 마지막 공간인 테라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테라스로 이동을 했습니다. 테라스 사이즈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와 있어서 나중에 들어오셔서 어닝 같은 거 하나 치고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끝세대이기 때문에 프라이빗하게 이 테라스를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복층 빌라를 다 보여드렸어요.